제이에스 엔지니어링은 국내 최초로 바닥에서도 펌핑이 가능한 흡입 유도 장치와 유지관리 향상을 위한 블랙박스 장치를 개발하여 기존 수중모터 펌프의 단점들을 획기적으로 개선했습니다. 일반 흡입 구조와 달리 흡입 유도 장치는 펌프를 바닥에 설치해도 흡입이 가능한 원뿔 아치형의 유선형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유속이 완만하게 증가하여 막힘 현상이 발생하지 않고 펌프 효율이 향상됩니다. 또한 와류 및 cavitation 현상이 발생하지 않아 임펠라, casing 등 펌프의 중요 부품들의 수명이 연장됨으로써 결과적으로 수중 모터 펌프의 내구성이 향상됩니다. 기존 펌프장에 설치된 일반 펌프는 와류 방지콘 및 와류 방지벽의 설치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수직 방향의 흡입 방식으로 인해 바닥면으로부터 토출 구경 이상의 간격이 필요해 저수 가용량이 상대적으로 부족합니다. 반면 흡입 유도장치 구조는 저면 설치 간격이 낮아져도 흡입 성능이 저하되지 않으며 심지어 펌프를 바닥면에 설치하여 운전해도 펌핑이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저수 가용량이 크게 증가해 홍수 피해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흡입 유도장치 구조는 경제성 또한 뛰어납니다. 흡입 유도 기술을 적용할 시 신설 펌프장에서는 펌프를 최대 바닥면까지 내릴 수 있는 이점으로 저수 가용량 확보를 위한 토목공사 범위를 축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토목공사비 약 십오 퍼센트, 와류 방지벽 시공비 약 칠 퍼센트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수중모터 펌프의 안정성과 유지관리 향상을 위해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유량, 전압, 전류, 가동 횟수 등 펌프 외부에서 계측된 데이터가 엘오피 판넬을 거쳐 모든 정보가 블랙박스에 저장됩니다. 또한 모터 온도, 베어링 온도 등 펌프에서 측정된 센서류 데이터들도 블랙박스에 저장됨은 물론 엘오피 판넬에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이치엠아이, 노트북으로 수집된 데이터들을 분석하여 사고 원인 파악과 에이에스 신속 대응으로 유지관리성을 향상시켜줍니다. 지속적으로 제이에스 엔지니어링은 더 효율적이고 더 안전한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